2024년 12월 한국 음악계는 전례 없는 기쁨과 열기로 가득했다. 대한민국의 국민 트로트 가수 진해성이 제39회 대한민국 대중음악상에서 올해의 앨범상을 수상하며 또 한 번 트로트 역사를 새로 썼다. 그의 최신 앨범 별표 별표 에 ROMANCE 별표 별표는 발표와 동시에 대중과 평단의 극찬을 받았으며 이번 수상으로 진해성의 음악적 가치를 재확인하는 계기가 되었다. 트로트 황제라는 찬사가 조금의 과장도 아니라는 것을 증명하듯 진해성은 이번 앨범 별표 별표 에 ROMANCE 별표 별표를 통해 트로트 음악의 새로운 지평을 열었다. 총 11곡으로 탄생한 이 작품은 전통적인 트로트의 깊이를 유지하면서도 현대적 감각을 더해 대중의 감성을 사로잡는 데 성공했다. 특히 이번 앨범은 세대 간의 경계를 허물며 젊은 층과 중장년층 모두에게 공감대를 형성하는 데 탁월한 역할을 했다. 진해성은 감미로운 멜로디와 세련된 편곡, 그리고 삶의 다양한 순간을 담아낸 가사로 듣는 이들의 마음을 단숨에 사로잡았다. 그는 과거와 현재를 아우르는 음악적 균형을 통해 트로트가 단순히 향수를 불러일으키는 장르에 머무르지 않음을 증명했다. 이렇게 완성된 별표 별표와 ROMANCE 별표 별표는 사랑이라는 주제를 중심으로 다양한 감정을 예술적으로 풀어내며 트로트 음악의 본질을 가장 현대적인 방식으로 재해석했다. 이 앨범은 단순히 노래를 듣는 즐거움을 넘어 그 안에 담긴 이야기와 메시지로 대중의 마음을 흔들었다. 진해성의 목소리와 곡들이 빚어낸 따뜻한 울림은 사랑의 설렘, 아픔, 그리고 성숙한 감정의 깊이를 한껏 느끼게 했다. 한 곡 한 곡이 마치 한 편의 서사시처럼 펼쳐지며 음악이 가진 힘과 감동의 크기를 다시 한번 확인하게 했다. 별표 별표 ROMANCE 별표 별표는 트로트의 진화를 넘어 한국 대중음악의 새로운 방향성을 제시한 걸작이라 해도 과언이 아니다. 진해성의 음악은 이제 단순히 듣는 것을 넘어 세대와 국경을 초월해 사람들의 마음을 연결하는 다리가 되고 있다. 특히 타이틀곡 별표 별표의 사랑새, 러브버드, 별표 별표는 진해성이 직접 작사, 작곡에 참여한 곡으로 인간의 복잡한 감정과 사랑의 다채로운 순간들을 아름다운 멜로디로 표현했다. 이 곡은 진해성 특유의 감미로운 목소리와 가슴을 울리는 가사로 대중의 심금을 울리며 음원 차트 상위권을 휩쓸었다. 트로트는 과거를 기억하게 하지만 동시에 현재와 미래를 살아가게 해줍니다. 이번 앨범 로맨스는 그런 음악적 메시지를 담았습니다.
진해성은 수상 소감에서 이렇게 말했다. 진해성의 앨범은 단순히 히트곡을 넘어 음악의 질과 스토리텔링 면에서도 압도적이었다. 로맨스는 사랑을 주제로 하여 첫사랑의 설렘에서 이별의 슬픔, 그리고 성숙한 사랑에 이르기까지 다양한 감정을 탐구했다. 음반 평론가 김주원은 진해성의 앨범은 대중성과 예술성을 모두 갖췄습니다. 그는 전통적인 트로트를 현대적으로 재해석하면서도 그 뿌리를 잃지 않는 절묘한 균형을 보여줬습니다. 라고 평가했다. 또한 피처링 아티스트로 참여한 아이돌 출신 가수 엄지와의 협업은 대중의 뜨거운 화제를 불러일으켰다. 이들의 환상적인 화음은 두 세대를 연결하는 다리 역할을 하며 트로트 음악에 대한 젊은 세대의 관심을 다시 한번 불러일으켰다. 진해성의 수상은 단순히 국내에서의 성과에 그치지 않았다. 그의 최신 앨범 별표 별표 대 ROMANCE 별표 별표는 발매와 동시에 아시아 전역에서 폭발적인 반응을 이끌어내며 일본, 중국, 그리고 동남아시아 음악 시장까지 석권했다. 특히 타이틀곡 별표 별표의 사랑새, 러브버드, 별표 별표는 일본 오리콘 차트의 상위권에 오르며 한국 음악의 새로운 가능성을 보여주는 상징적인 곡으로 자리 잡았다. 그의 음악은 국경의 장벽을 넘어선 감동을 선사했다. 진해성이 만들어낸 멜로디와 감성은 언어를 초월해 세계 각지의 청중들에게 깊은 여운을 남겼다. 이는 단순한 인기의 척도가 아니라 음악이 사람들의 마음속 깊은 곳을 건드리는 보편적 언어임을 증명한 순간이었다. 진해성의 앨범은 아시아뿐만 아니라 글로벌 팬덤 형성의 기폭제가 되었다. 그의 목소리는 각 나라의 문화적 차이를 뛰어넘어 듣는 이들에게 사랑과 공감을 전달하며 새로운 팬층을 만들어냈다. 일본의 대형 방송 프로그램과 중국의 유명 플랫폼에서도 그의 곡이 연이어 소개되었고, 동남아시아에서는 그의 공연 영상이 바이럴되며 수많은 팬들이 그의 음악 세계에 빠져들었다. 진해성은 트로트라는 장르의 한계를 뛰어넘어 이를 세계적인 음악 언어로 확장시키는 데 성공했다. 그의 음악이 가지는 보편적 아름다움은 전 세계인이 공감할 수 있는 감정과 메시지를 품고 있었고, 이는 글로벌 팬들의 마음을 사로잡기에 충분했다. 진해성은 트로트가 한국의 전통 음악으로만 머물지 않고 세계인이 함께 공감할 수 있는 음악이 되길 바랍니다. 앞으로도 트로트를 세계 무대로 이끌기 위해 최선을 다할 것입니다. 라고 포부를 밝혔다. 이러한 글로벌 성공은 단순히 음악적 성취에 그치지 않는다. 진해성은 다양한 문화 행사와 해외 콘서트에 참여하며 K-트로트라는 새로운 한류 트렌드를 만들어 가고 있다. 진해성의 올해의 앨범상 수상은 그 이상의 의미를 지닌다. 2024년은 트로트가 젊은 세대에게 다시 사랑받기 시작한 한 해로 기억될 것이다.
진해성은 이러한 흐름을 이끌며 트로트의 새로운 부흥기를 열었다. 음악평론가 이수현은 진해성은 단순히 히트곡 제조기를 넘어 트로트의 미래를 제시하는 아티스트입니다. 그의 음악은 한 시대를 넘어 세대를 아우릅니다. 라고 말했다. 특히 그는 앨범 제작 과정에서부터 팬들과의 소통을 중요시하며 앨범 발매 전 팬들에게 미리 곡의 샘플을 공개하는 등 새로운 시도를 선보였다. 이러한 노력은 대중과의 공감을 강화하며 그의 음악이 사랑받는 이유 중 하나로 꼽힌다. 진해성은 이번 수상에 만족하지 않고 앞으로의 행보를 이미 계획하고 있다. 그는 인터뷰를 통해 이번 수상은 저에게 큰 영광이지만 이것이 끝이 아니라 새로운 시작이라고 생각합니다. 앞으로 더 다양한 음악과 무대로 팬 여러분께 보답하겠습니다. 라고 밝혔다. 2025년에는 대규모 아시아 투어와 함께 전통 국악과의 협업 앨범도 준비 중이라고 한다. 이 새로운 프로젝트는 트로트와 전통 음악의 융합을 통해 진해성만의 독창적인 음악 세계를 더욱 확장시킬 것으로 기대된다. 수상식 마지막. 진해성은 무대에서 팬들을 향해 감사의 메시지를 전했다. 사랑은 음악과 같습니다. 서로 다르지만 함께 어우러지면 아름다운 화음을 만들어냅니다. 저와 여러분의 사랑이 앞으로도 계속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그의 말처럼 진해성의 음악은 단순히 듣는 즐거움을 넘어 사람들의 마음을 연결하고 치유하는 힘을 지니고 있다. 2024년은 진해성이 단순히 인기 가수에서 음악계의 상징적인 존재로 거듭난 한 해였다. 그의 수상은 트로트의 무한한 가능성을 보여줬으며 앞으로의 음악계에 대한 기대감을 높였다. ROMANCE 는 사랑이라는 주제를 통해 대중과의 진정한 소통을 이끌어냈으며 진해성의 진심 어린 노력이 담긴 결과물이다. 이번 수상은 트로트의 부흥과 글로벌화를 이끈 그의 공로를 인정받은 순간이자 앞으로의 음악적 여정을 응원하는 출발점이 될 것이다. 2025년 그리고 그 이후에도 진해성은 우리에게 어떤 이야기를 들려줄까? 그의 음악과 메시지가 얼마나 더 넓고 깊게 세상에 스며들지 모두가 그의 다음 행보를 기대하고 있다. 축하합니다. 진해성. 당신은 우리의 음악적 영웅이자 자부심입니다.